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자료는 언론정보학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입니다. 특히 언론정보학과 생각하시는 분들 고등학교 때 어떤 과목을 고르면 좋을지 2022 개정교육과정 자료 보면서 좀 자세히 얘기 나눠볼게요. 이번 시간 목표는 언론정보학과가 도대체 어떤 곳인지 먼저 이해하고요. 또 여러분 고등학교 생활에서 어떤 과목 선택이 나중에 대학 공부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지 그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가장 먼저 이거부터 좀 짚어보죠. 언론정보학과, 정확히 뭘 배우는 곳인가요?
네, 좋은 질문 주셨어요. 언론정보학과는요, 사람들 사이의 소통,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현상 있잖아요. 그걸 좀 과학적으로 탐구하고 분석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를 들어 신문, 방송은 물론이고 요즘 중요한 온라인 미디어나 영상 매체 같은 거요. 이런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정보가 어떻게 전달되고 또 사람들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을지 그런 이론을 만들고 체계화하는 데 좀 중점을 두는 곳이죠.
아하, 그렇군요. 그러니까 단순히 뭐 신문 만들고 방송하는 기술 자체보다는
네, 맞아요. 그 이면의 어떤 원리, 현상들.
그런 걸 깊이 있게 다루는 거군요. 어쩐지 자료 보니까요. 미디어 자체나 아니면 사회 변화, 문화, 정치 이런 이슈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, 또 뭔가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토론하는 거 좋아하는 학생에게 딱이라고 하던데, 아, 바로 이런 이유였네요.
네, 맞습니다. 바로 그런 관심과 소양을 실제적인 역량으로 키우려면 사실 고등학교 때 과목 선택부터 중요해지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2022 개정교육과정 과목 선택 안내 자료 있잖아요. 여기에 나온 구체적인 과목 예시들을 좀 중심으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고교학점제 하에서 길을 찾는 데 좀 좋은 나침반이 될 수 있거든요.
좋습니다. 그럼 일단 일반 선택 과목 예시부터 볼까요? 화법과 언어, 독서와 작문, 사회와 문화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건 뭐랄까 정말 기본적인 내용들 같은데요?
그렇죠. 근데 이 기본이 정말 중요해요. 예를 들어 화법과 언어는 효과적으로 말하고 듣는 능력, 그야말로 소통의 기본이죠. 그리고 독서와 작문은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내 생각을 논리적으로 글로 쓰는 능력. 이게 중요하잖아요.
네, 또 사회와 문화는 우리가 사는 사회 구조나 문화를 이해하는 어떤 기본적인 틀을 제공하는데요. 미디어 현상을 제대로 분석하려면 이 사회적인 맥락을 아는 게 필수적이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결국 사회를 모르면 미디어를 제대로 읽어낼 수 없다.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.
그렇죠. 정확합니다.
그럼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진로 선택 과목은 어떤가요? 보니까 주제 탐구 독서, 정치, 법과 사회, 논리와 사고, 인문학과 윤리, 윤리와 사상. 어우, 종류가 꽤 많은데요. 네, 그렇죠.
이 과목들은 이제 언론정보학에서 필요한 핵심 역량을 좀 더 직접적으로 길러주는 과목들이에요. 예를 들면 주제 탐구 독서는 특정 주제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드는 자료 조사 능력, 분석 능력 이런 걸 키워주고요. 정치나 법과 사회 같은 과목은 미디어가 주로 다루는 여러 사회 이슈들 있잖아요. 그것들의 배경 지식을 쌓는 데 도움이 되죠. 특히 논리와 사고는요. 정보를 좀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타당하게 자기 주장을 펼치는 훈련인데 이건 뭐 저널리즘이든 광고든 홍보든 미디어 분야 어디서나 정말 꼭 필요한 능력이죠. 아, 그리고 인문학과 윤리, 윤리와 사상 같은 과목은 미디어 전문가로서 가져야 할 윤리의식이나 가치관 이런 걸 좀 성찰하게 돕는다고 볼 수 있어요.
와, 논리와 사고나 윤리와 사상 같은 과목이 미디어 분야랑 이렇게 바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좀 흥미로운데요. 그럼 마지막으로 융합 선택 과목 예시도 한번 보죠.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 세계, 사회 문제 탐구, 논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. 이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네, 이 과목들은 말 그대로 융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좀 흩어져 있는 지식들을 연결하고 좀 종합적인 시각을 키우는 데 목적이 있어요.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 세계는 지금 우리가 접하는 미디어 환경이나 사회 현상이 그냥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잖아요. 그 뿌리를 역사 속에서 찾아 이해하게 도와주고요. 사회 문제 탐구는 실제 사회 이슈를 정해서 그걸 깊이 분석하고 뭐 해결 방안까지 고민해보는 그런 실질적인 경험을 제공하죠. 그리고 논술은 이제까지 배운 모든 것들, 분석한 내용, 자기 주장을 설득력 있게 글로 딱 풀어내는 마지막 관문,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니까 언론정보학 공부에 필요한 종합적인 역량을 미리 연습해보는 기회인 셈이죠.
아, 정말 과목 하나하나에 다 이유가 있었네요. 듣고 보니 그렇습니다. 자료를 보니까 이외에도 뭐 비슷한 다른 학과들, 예를 들면 신문, 방송학과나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같은 정보도 있고요. 또 어느 대학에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는지, 졸업하면 보통 어떤 분야로 진출하는지, 뭐 기자나 PD, 기획, 작가 등등 이런 정보도 있다고 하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자료를 꼭 좀 더 자세히 찾아보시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 그 유사 학과 정보라든지 뭐 서울권, 수도권 지역 주요 대학 리스트, 그리고 졸업 후 진로 정보가 꽤 상세하게 나와 있거든요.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 나눠보니까 고등학교 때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가 단순히 뭐 내신 성적 이걸 넘어서서 정말 대학 전공 공부의 기초를 다지는 중요한 과정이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. 특히 언론정보학과를 희망하신다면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과목들 잘 눈여겨보시는 게 좋겠죠.
네, 그럼요.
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린 내용들은 그 제공해주신 2022 개정교육과정 과목 선택 안내자료에 기반한 내용이고요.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이게 뭐 절대적인 정답, 유일한 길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여러분 자신의 흥미와 적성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자료는 좋은 참고 자료로 삼으시되 자신에게 맞는 최선의 선택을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물론 추천 과목을 듣는 것도 중요하죠. 중요한데 혹시 평소에 뉴스를 볼 때 그냥 받아들이기보다 왜 이렇게 보도했을까? 다른 시각은 없을까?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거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막 벌어지는 여러 이야기들 있잖아요. 그 이면에 숨겨진 의도나 맥락을 스스로 한번 분석해보는 그런 경험, 그런 습관 자체가 어쩌면 이미 가장 훌륭한 언론정보학 예비 수업이 아닐까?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와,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데요. 그냥 과목 선택을 넘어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, 그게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. 오늘 정말 유익하고 귀한 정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